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세 시입니다. 어, 설 연휴 인사도 드리고, 어, 마감하는 모습도 좀 살펴보고 연휴 얘기도 좀 하려고 해서, 음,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자, 현재 오늘 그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풋옵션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 풋옵션이 고개를 들고 살아나고 있어요. 오늘 심지어 저점에 대한 테스트 안 한다, 안 할 가능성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저점에 대한 테스트도 없이, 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되기 직전인데요. 지금 직전에 방향을 거의 다 틀어놨습니다. 아, 이렇게 올라가고 있던 증시의 방향을 이렇게 돌려놨어요. 본격적으로 물이 쏟아지려고 하는 순간에 딱 연휴가 지금 연휴라는 그 쉬는 날들이 걸린 겁니다. 어, 연휴 동안의 어떤 반등의 가능성, 우리가, 어, 중국하고 한국이 설이라 갖고 놀잖아요. 이 노는 사이에 혹시 미국이 주식이 올라가지고 우리나라가, 어, 연휴 이후엔 또 폭등을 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도 또 해볼 만합니다. 그죠? 근데, 어, 한번 제 시나리오를, 제가 생각한 시나리오를 한번, 어, 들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인데요. 거기에 대한 제, 제 생각인데, 보시면 중국 춘절이 제법 깁니다. 그죠? 중국 춘절이, 어, 다음 주, 다음 주 목요일까지 쉬어요. 중국은. 굉장하죠? 자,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지금, 지금 그 현재 주식시장이 빠지고 있는 이유 뭐 갖다 붙였습니까? 우한 폐렴, 그죠? 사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폐렴이란 이슈가 진짜로 주식시장의 악재고 그래서 이게 주식을 떨어뜨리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단지 사람들이 주식이 많이 올라서 무서운데 뭔가 주식을 하락시킬 재료가 없을까라고 찾, 찾고 있는데 재료를 찾던 도중에 마침 저 폐렴이라는 신종 전염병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그놈이 제가 봤을 때 악재로 그냥 채택이 돼서 언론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한 폐렴이란 제목이 헤드라인으로 자꾸 장식이 되고 있는데 그 헤드라인의 주 나라인 중국이 목요일까지 쉰단 말이죠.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거래일 동안, 이 월화수목 요 동안에, 이 동안에 중국의 폐렴이 통제가 될까요? 어, 인구 유동, 유동 인구가 가장 많이 늘어나는 게 이때인데, 어, 어쨌든 시장 불안감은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어, 시장 돈의 흐름 측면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은 저 이머징 지수, 그죠? 그 주식시장은 크게 나누면 선진국과 신흥국 증시가 있지 않습니까? 선진국에 미국과 유럽 정도가 들어, 미국, 유럽, 일본 정도가 들어있는 것 같고, 그리고 신흥국 증시에 한국, 중국이, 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때요? 중국이 놀고, 그리고 한국도 월요일까지 놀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돈들이 잘 안 움직인다. 펀드 매니저들 논다. 큰 돈 굴리는 사람들, 어, 춘절 연휴 쭉 놀 가능성이 있다. 그럼 뭐다? 매수 세력 없어지는 거다. 그죠?
펀드 매니저들이 뭘 사줘야 되는데 춘절 연휴 놀러 갔단 말이죠. 살 이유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좀 제가 봤을 때는 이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의 변곡으로 이게 사용될 수 있는 거죠. 시장이 지금 이제 안 꺾일랑 안 꺾일랑 하다가 이제 꺾이자라고 방향은 대충 오늘 잡은 것 같고, 이제 물만 틀면은 쏟아지는 건데, 그죠? 어, 물 틀기 직전에 어쨌든 설 연휴라는 이벤트가 딱 꼈습니다. 연휴가 지나면은 어떻게 될까? 아마도 제가 봤을 땐 조금 안 좋은 쪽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죠? 지수가 좀 떨어지는 쪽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국제유가 같은 거 어, 약간 그런 고민했어요. 국제유가를 바라보면서 아, 이거 국제유가 상방 베팅 한번 들어갈 타이밍인가? 이거 분명히 오늘 저녁엔 다시 양봉으로 끌어올릴 것 같긴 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Crude oil 현재 오십오 점 육이네요. 그죠? 오십오 점 육인데 이거 오늘 미국장 문 열면 양봉으로 끌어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들었는데, 어쨌든 저 crude oil 자체도 신흥국 증시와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쟤도 어, 춘절 연휴, 한국 설 연휴 이렇게 껴서 솔직히 이렇다 할 반등세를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음, 약간 고민을 했어요. 한, 한 오 분 정도 고민했습니다. 어, 사고 넘어갈까 하다가 그냥 모든 것은 설 이후에 하는 걸로 어, 그렇게 일단 마음을 굳혔습니다. 아무튼 환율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죠? 여기 있는 분홍색 선 두 개 쳐놓은 거는요, 원달러 환율인데, 분홍색 선 두 개 쳐놓은 거는 이거는 여기 갭, 갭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어, 원화 강세 나타낼 때 갭 하락했던 부분이고요. 어, 뭐 그죠? 그런 부분들이 몇 군데 있어서 여기 메꿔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제가 눈에 띄게 분홍색 선을 그어 놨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환율도 올라오고 있고요. 오늘 현재 중국, 어, 폭락 중이죠. 중국 폭락이라고 할 만큼 낙폭이 좀 있습니다. 뭐 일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 가까이도 하락률을 본 것 같은데 볼까요? 음, 중국 증시 좋지 않죠, 그죠? 어, 중국 증시 폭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음, 춘절 앞두고 상하이 이 점 칠 퍼센트, 선전 사 퍼센트, 어, 에이오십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상해종합, 다우, 다우 상해종합이 뭐 삼 퍼센트 가까이, 항생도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 이번, 이번 설 분위기는 그겁니다. 이번 설 분위기는 설 전에 다 팔고 가자. 설 전에 싹 팔고, 음, 그리고 설 연휴 이후에 뭐 반등을 하든지 좀 더 빠지든지 하자는 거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식 많이 올랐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단지 많이 올라가고 언제 빠질까를 고민하고 있는데 마침 설 연휴라 가지고 춘절 연휴라 가지고 어 어때 뭐 잘 됐네, 설 연휴에 애들 용돈 줘야 되니까 여기서 한번 주식 팔아야지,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음 지금 아무튼 요렇게 낙폭을 낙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네, 어, 설 연휴 이후를 기대하자. 예. 설 연휴 아마 우리 화요일 날부터도 또 쭈루룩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춘절에 중국에서 이 전염병이 어떻게 뭐 돌아갈지, 이 제가 봤을 때 결코 뭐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중국 정부가 잘 컨트롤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자, 아무튼 여기 정도까지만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어, 수추, 저기 설 연휴 잘들 보내시고요. 오늘 날이 엄청 덥네요. 오늘 반팔 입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머리도 좀 깎았고. 아무튼 설 연휴들 잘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음, 설 연휴가 끝난 뒤에 아, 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간에라도 언제라도 미국 주식시장, 뭐 국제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좀 큰 이벤트가 있고 시장이 급변한다면은, 이슈가 있다면, 할 말이 있다면 또 나와서 녹화하겠습니다. 그러나 할 말이 없으면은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 정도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다녀들 오세요.